우리 학교 어딨어? 나 너무 많이 땄는데?
아니, 안녕하세요. 아유, 야, 여기까지 오는데 이렇게.
아우, 수영부야?
이게 뭐야?
수영부야?
뭐야, 뭐야? 수영부야, 우리?
아, 우석이 오잖아.
어, 기사 봤어요, 오빠.
아, 기사 났어요. 방금 봤어.
기사 봤어요.
아니, 우석이. 야, 선재업고 튀어로 지금 난리 났어. 우석이가 빵 떠가지고 지금.
봤어, 봤어. 아, 너무 멋있어.
오늘 전국체전에서 우승한 수영부 학생이 막 도착했는데요.
왔지, 왔지?
선재야!
선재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미쳤다리.
야, 우석이! 아, 야, 우석이!
야, 선재야! 야, 야, 업어, 업어, 업어. 어, 업어, 업어.
선재업고 튀어!
야, 선재야! 야, 업어, 업어, 업어.
선재업고 튀어! 선재업고 튀어!
아이고!
선재야!
아, 형님.
기가 막혀.
야, 야, 아, 인상이 좋네. 야, 너 때문에.
인상이.
너 때문에가 뭐야?
아, 너 때문에가 뭐야?
야, 야,
안녕, 안녕.
야, 우석아, 뜨니까 얼마나 좋냐.
야, 미치겠냐?
좋지? 네가 떴으니까 여기 나오는 거야.
오빠 그 전에도 나왔잖아요.
그 전에도 나왔었어.
오빠 그 전에도 나왔잖아요.
나왔었어.
오빠.
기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너 나왔었어?
우재랑
야, 이거.
저랑 연습 많이 했잖아요. 그 때.
아! 아, 그게 너구나. 야, 야, 야.
이거 이름표 뜯는 거는 약간 노하우가 있어야 돼.
아, 저 한번 뜯어봐도 돼요?
이게 뜯는 기술이 있어야 돼.
어, 기술이 있어야 돼.
어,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이거 봐.
봐봐, 우석아.
이거 봐. 안 돼. 얘 안 돼. 아, 그게 너구나. 야, 야,
기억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떠서 안 돼.
아니, 일단 우리 저 진짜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로 요즘 뭐 청춘 스타, 청춘 스타.
변우석.
근데 우석이가 또 고마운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런닝맨에
의리가 있어, 애가.
아, 의리가 있어, 애가.
잘 될 줄 알았어.
진짜, 진짜. 나 근데 우석이 안타까운 게 이게 화면에 전달이 될까? 왜냐면 옆에서 보니까 피부가 핑크빛이야.
근데 형, 전달이 되는 게 전달이 되는 게 형이 있어가지고.
될까 모르겠네.
옆에, 옆에 계속 붙어있어요.
너 이 자리 로얄 자리야.
충분히.